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여기 새우젓을 지금 김장철이기 때문에 새우젓이 많이 필요해요. 근데 조금 다소 늦은 감은 있지만은 그래도 이 새우젓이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예, 이걸 이제 이, 한번 어, 써보시라고 지금 장수티비 무식이가 지금 여기 왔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거.
여기 아시죠?
네, 안녕하세요.
대박수산이라고. 너무너무 착실하고 저거 한 거. 여기는 이 새우젓이 너무 깨끗하게 잘 담근 걸로 여기 몇 킬로요?
오 킬로그램.
이야기하세요.
네, 오 킬로그램예요. 새우젓 너무 좋습니다. 오 킬로그램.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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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잡아.
응.
예, 피까지 다 해갖고 오 킬로그램 넘었죠?
응.
예, 딱 오 킬로그램예요. 그래가지고 요게
네. 택배비 오천 원 포함해서 오만 원.
오만 원이래요. 오 킬로그램에.
잘 나가요, 이거.
예.
주문이 잘 나가, 이거 엄청.
예, 잘 나갑니다.
네네, 진짜 좋아요.
아주 맛있습니다.
요거는
이거 만약에 드셔보시면은, 어, 대박수산을 이야기할 거예요. 너무 맛있고 요게 추젓이에요. 추젓.
추젓.
추젓이라도 너무
배에서 직접 산새우를 얼린 거예요. 산새우를 절인 거예요, 직접. 그래서 거기서 갖고 온 거예요.
음, 배에서 직접 절여서 잡아서 절여가지고 요걸 만드는 거래요.
잡은 거. 네네. 네. 네.
음, 이야기 해보세요.
네네. 너무 좋습니다. 진짜 뭐 깨끗하고 뭐 없어요. 너무너무 좋고요. 한번 써보세요. 달고 맛있어요. 아주 새우가 달아요. 어, 뭐, 뭐, 이게 잔뜩 냉장고에 지금 잔뜩 보관해놨습니다.
예, 요거 보관했는 창고도 저장 창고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창가도 보여드릴게요.
저장 창고예요. 이렇게 해서 다.
꽃새우도 있고요. 네, 꽃새우도 있고요.
예, 요 꽃새우는 얼마예요?
네, 이거 봄에 절인 거예요. 요거는 사만 원.
아, 택배비까지.
네, 요거는 꽃새우. 봄에 절인 거예요. 봄에. 달아요. 달아 아주. 네, 이것도 오 킬로그램.
요것도 한 개.
이것도 꽃새우. 저거 이제 다 저렇게 한 마씩 저렇게 딱딱 고정해.
요렇게 다 이렇게 아주 아주 많지는 않아요. 요거는 이제 저거 뭐야 한 마리씩 해가지고 요렇게 놔놓은 거예요.
네.
다 젖입니다.
지금, 지금 현재 다섯 달을 배에서 배에서 다섯 달을 하는 거예요.
아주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네, 꽃새우 이것도 달아. 이거 좋아하는 사람 이거. 요거는 사만 원.
요것도 꽃새우인데 요거는 다 합해갖고 사만 원, 택배비까지 사만 원이에요.
네. 네네.
예, 요 추젓은 오만 원. 너무 맛있어요. 배에서 살한 거 직접 팔딱팔딱 뛰는 걸 그래서 바로 담아갖고 했기 때문에 정말 잡사 보시면은 아, 참 대박수산 장수티비 멋있구나 하는 소리가 나올 겁니다.
네.
요거 만약에 무쳐 드시고 싶으면은 수돗물로 한번 살짝 씻어서 빨끈 짜라갖고 이것저것 양념해가 드셔도 너무너무 맛이 좋답니다.
네. 네, 금방.
자, 설명 잘 들으셨죠? 아주 맛있는 새우니까 한번 잡숴보세요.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예, 장수티비 무식이네가 직접 이렇게 어, 여기 있는 새우를 추천해 드립니다.
네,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드셔보세요.
달고 맛있어요.
맛있을 겁니다.
아니 근데 두 분은 자매 같으세요?
<laughs> 예, 오늘도 무식인의 장수티비가 대박수산에 있는 새우젓을 뭐였지?
재밌죠?
<laughs> 새우젓을 한번 올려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만 원, 사만 원 택배비까지입니다.
음, 한번 써보세요.
<laughs>
진짜 좋아요. 달고.